제가 또 아파트 물건을 하나 가져왔는데요.
네.
서울특별시 서초구 우면동에 위치한 서초힐스라는 아파트예요.
네.
이게 지금 조회수가 좀 많이 나오고 있는 아파트인데 한번 불허가가 됐거든요. 그래서 이 물건 같이 한번 살펴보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오늘 가져왔습니다.
아, 그래요?
네.
잠깐 보면 1차에서 한번 유찰이 됐고요. 그죠?
네.
그리고 11명이나 들어왔는데 불허가 됐네요.
네네.
또 진행을 하다 변경이 또 됐고, 그리고 나서 12월 10일 날 4차 해서 진행이 된다고 나와 있네요.
네.
요 물건은 조금 우리 불허가나 이런 건 좀 어떤 내용인지 무조건 알고 입찰을 해야 된다고 얘기했었죠.
네네.
뭐 구체적으로 한번 알아볼까요?
네.
이 물건은요, 지금 3차에 11명 들어왔는데 불허가 받았잖아요. 제가 서류를 잠깐 보니까 이 채무자가 강제집행 정지 신청을 했더라고요.
네.
이날 1월 24일 날.
음.
그래가지고 이게 지금 어떤 이유에서인지 받아들여져서 불허가가 됐고요. 또 25년 4월 2일 날 보면 변경됐잖아요.
네.
이거 역시도 채무자가 이때 또 강제집행 정지 신청을 했어요. 그래서 한번 변경이 됐는데 이번에는 진행이 되는 것 같아요. 12월 10일 날 채권자가 이제 계속 진행해 달라, 이제 이렇게 또 냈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다른 거는 특별한 게 없고, 재밌는 건 이게 금액이 1차가 너무 가격이 저렴해요.
음.
지금 보니까. 그래서 왜 그런가 봤더니 참고사항에 보시면 감정평가서는 22년 202 타경 105505 중복을 원용함 이렇게 이런 말이 있거든요.
네네.
이게 무슨 얘기냐면 중복경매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게 22년도에 감정평가 했던 거를 그대로 갖다 쓰겠다, 이런 내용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지금 17억 4천만 원에 감정이 된 것 같고요.
네. 네.
실제로는 저희가 보니까 20억 이상 하더라고요.
오.
네, 20억에서 뭐 23억 지금 나와 있는 것들이. 그래서 아마 지금 12월 10일 날은 1차 가격을 훨씬 넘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해봅니다. 아무래도 그러면은 채무자가 변경한 게 유리해진 상황인 것 같기는 맞죠?
네.
그죠? 이런 것들은 참 제가 보기에는 어떤 이유인지 모르겠지만 잘한 것 같습니다. 변경이라든가 이런 것들, 자기 어떤 주장을 했던 것들이 잘한 것 같고요. 시간을 끌어서 여기까지 왔는데 아마 12월 10일 날은 많은 사람들이 들어와서 요즘 분위기상, 그 다음에 토지거래 허가를 받아요, 안 받아요?
안 봤습니다.
네, 안 받죠. 안 받으니까 많은 분들이 들어와서 입찰을 할 것 같고, 아마 제가 생각에 1차는 넘길 것 같고, 이 물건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런 것들 참고해서 입찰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